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파주에 있는 청명다육입니다. 어, 요 아이 이름은 진무옥이에요. 진무옥. 요렇게 생긴 아이들이 요새 이제 꽃을, 꽃대를 올리기 시작합니다. 요렇게 요 아이는 지금 먼저 꽃을 피워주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또 꽃대가 밑에 또 숨어 있어요. 보이시죠? 아, 되게 한참을 필 것 같아요. 이런 아이는 가격 삼만 육천 원이고요. 진무옥이고요. 또 요 옆에 있는 아이, 요거는 추곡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오래됐다고 하더라고요. 보세요. 세월에 때가 이렇게 묻어 있어요. 밑에 보세요. 굉장히 오래된 거고요. 음, 시중에서는 보통 삼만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이 아이는 오늘 만 육천 원에 판매해 볼 거고요. 요렇게, 요렇게 꽃이 피어 있어요. 추곡입니다. 꽃대 다 올린 걸로 드릴게요. 이 꽃대가 이렇게 다 올라와 있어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또 비슷한 아이인데 금연옥이에요. 이제 뭐가 다르냐 보시면 알아요. 약간 다르고 사이즈도 많이 커요. 그죠? 요쪽에, 아니, 여기가 금연옥, 금연옥. 금연옥이 이 사이즈도 커요. 요쪽에 진무옥도 요렇게 사이즈가 커요. 어, 가격대가 있는 이유가 사이즈도 크고 또 이름도 다른 데다가 가격, 이게 보니까 제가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이 정해지는 것 같아요. 요게 아이는 금연옥이에요. 금연옥. 얘도 꽃 올리는 거 보이시죠? 금연옥. 아, 얘도 진짜 꽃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무슨 꽃이 필지는 모르는데 다 대부분 꽃은 이렇게 피는데 색깔이 좀 진하거나 연하거나 그 둘 중 하나입니다. 요렇게 금연옥은 이만 원 할게요. 음, 금연옥은 이만 원 하고요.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고요. 보통 십 센티미터는 되고요. 키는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칠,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금연옥입니다. 이렇게 꽃이 올라오고 있어요. 단모한 금이에요. 단모한 금. 아, 색감 보세요. 이렇게 꽃 요거 다 폈던 아이들이에요. 여기가 꽃자리예요. 꽃 다 폈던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금이, 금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쪽 뒤쪽은 없는데 앞쪽으로 굉장히 이쁘네요. 삼만 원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여기서 보세요. 꽃대를 올리고 있죠? 얘 꽃도 잘 피워줍니다. 아, 아주 세월에 이렇게 묵은 때가 있어요. 세월이 오래오래 묵다 보니까 얘가 굉장히 탄탄해요. 아, 좋네요. 아주.
아주 탄탄한 아이예요. 가격은 십만 원 하고요. 요렇게 사이즈가 한 이십이 정도 되네요. 작은 아이. 작은 아이 또 꽃이 피었어요. 꽃이 또 피어줍니다. 이게 만 육천 원짜리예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요쪽에 또 꽃대를 올리고, 그러니까 얘는 어, 시도 때도 없이 펴요. 시도 때도 없이 온도만 맞으면 계속 피워주는 아이고요. 요렇게 삼만 원 하겠습니다. 기선옥입니다. 기선옥은 진짜 시도 때도 없이 꽃이 피네요. 이게 뭘까요? 자구 다는 걸까요? 약간 좀 특이하게 자구 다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오렌지 파이예요. 오렌지 파이. 어, 제가 분갈이해서 이렇게 해놨더니 굉장히 아주 멋진 아이가 됐어요. 아, 물을, 물을 잘 먹어가지고, 음, 십일월 달쯤에 분갈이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새에 물을 잘 먹어가지고, 어, 이렇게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이즈 엄청 좋죠? 가격은 사만 원 하겠습니다. 오렌지 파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수박 선인장 있어요. 수박도 꽃이 한번 피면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 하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수박입니다. 아주 예쁜 아이네요. 입니다. 오후에 한 세네 시 돼야 꽃이 필라나 봐요. 지금은 오전 중이라 꽃을 안 피우고 있는데 어제 화려하게 피웠던 아이입니다. 요렇게 사이즈가 한 십칠 센티미터. 요 아이는 목대가 그닥 많지 않습니다. 일단 꽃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거 구매하셔도 좋아요. 요 아이는 가격 만 육천 원 하고요. 요렇게 이제 보시면 제가 살살 예쁘게 잘 다듬어 놨어요. 목대 보세요. 목대. 이렇게 대박입니다. 목대. 목대가 굵기가 한 사 센티미터는 되네요. 사 센티미터 목대. 요런 아이 가격은 육만 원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요렇게 되고요. 음, 농화분에다가 심어서 잘 심어 놓으면 굉장히 멋질 것 같죠? 네, 수형을 제가 다듬었더니 엄청 예뻐요. 이렇게 축축 늘어지는 아이였는데 제가 수형을 다듬어서 예쁘게 해놨습니다. 꽃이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얘는 꽃대 올리는 것만 해도 한 달 걸려요. 한 달. 지금 꽃대 올리기 시작한 지가 보름이 지났는데 요만큼 올라왔어요. 앞으로 한 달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죠? 아이고 이뻐요 이뻐. 꽃도 한번 피면 한 일주일? 한 개당 일주일 피고요. 지고 피고 지고 그래요. 요게 세 개 올라온 것 같아요. 그죠? 요거는 장미안이에요. 장미안. 가격은 사만 원 하겠습니다. 되게 오동통해요. 생각보다 커요. 삼 센티미터나 돼요. 이렇게 소형종, 소형종인데 잘 안 크는 아이인데 이게 통통하네요. 아주.
오늘 글라시가 꽃이, 와, 얘는 진짜 지금 한 달이 넘었어요. 이렇게 꽃 피기 시작한 지가. 그런데 이거 보세요. 날짜가 꽃 피어 있는 걸 가져왔는데 이렇게 계속 피어요. 여기 속에 숨어 있는 게 꽃대예요. 이렇게 계속 피워줍니다. 어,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고요. 이렇게 작은 애 사각 화분에는 만 이천 원이고 하나만 남았네요. 여기 요 아이도 보시면 꽃대 보이시죠? 와, 요거는 완전히 뭐 엄청 화려하게 피었네요. 오늘 해가 좋아서 지금 꽃이 엄청 많이 피어줬어요. 이 시간에 꽃 안 피더라고요. 이게 해가 없으면 꽃이 안 펴요. 해만 보면 이렇게 핍니다. 한 번 피면 이 꽃이 일주일 이상 가요. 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 큰 거는 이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레오 포르테니아입니다. 레오 포르테니아. 하, 진짜 꽃이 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얘는 그냥 계속 피어 있어요. 밤에도 이렇게 피어 있고요. 되게 오래 가네요, 꽃이. 와, 멋있어요, 멋있어. 레오 포르테니아. 이렇게 가격은 만 육천 원 하고요. 사이즈는 이렇게 돼요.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용조옥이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도 꽃을 참 이쁘게 보여주죠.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치고요. 라우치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어, 분갈이를 했더니 되게 깔끔하고 예뻐졌어요. 지금 십이월 달에 분갈이 했는데 지난달에 아주 이제 여기는 이제 따뜻하니까 분갈이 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분갈이를 했더니 아주 예쁩니다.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 하겠습니다. 투구 스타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꽃대 올리네요. 꽃대. 얘 꽃대는 꽃은 좀 달라요. 다른 투구하고 조금 다르게 피더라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또 요런 색깔도 있어요. 요런 색깔도 있고요. 투구 쌍두예요. 쌍두 요렇게 사이즈가 오 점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되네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많이 자랐어요. 뿌리가 있는 아이 받았는데 오, 뿌리가 잘 내린 것 같아요. 이렇게 자라면은 뿌리가 내린 거예요. 와, 예쁘네요. 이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브이투구예요. 제가 이제 물을 좀 뿌렸더니 색깔이 이런데 이게 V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이렇게 요렇게 보여줘요. 브이투구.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삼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브이투구 정말 예쁘죠? 얘도 지금 많이 자란 것 같아요. 뿌리를, 뿌리가 확실히 잘 내린 것 같아요. 어, 밑에를 또 봐볼까요?
아, 밑에는 아직 뿌리가 안 보이는데 요런 아이는 또 뿌리가 밑에를 쭉 뻗는 건 아닌가 봐요. 요렇게 요런 아이 삼만 오천 원 하겠습니다. 작약한입니다. 작년에 이거 꽃이 정말 화려하게 많이 피었던 아이인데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작약한 요 자리에서 꽃이 엄청 많이 폈던 아이예요. 이 아이가. 근데 작년에 엄청 많이 갔다가 한 오십 개 가져왔나? <laughs> 팔고 남았던 아이 중에 이제 꽃대 올리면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꽃대 오르는 것 같아요. 그죠? 꽃대가 올라와요. 지금 꽃대가 올라와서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 이것도 진짜 이뻐요. 꽃 피면. 이 아이는 자천지예요. 자천지. 자천지도 꽃이 한번 피면 오래오래 피어 있죠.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 삼만 원 하고요. 여기 사이즈 같은 화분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달라요. 이 아이는 사만 원 하겠습니다. 와, 사이즈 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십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나 차이 납니다. 요렇게. 그리고 여기 지금 광자금호가 있어요. 광자금호. 광자금호. 얘는 오만 사천 원 하겠습니다. 광자금호입니다. 사이즈는 이렇게 칠 센티미터 정도 돼요. 아이고, 예쁩니다. 그리고 요쪽의 아이는 광자 배터리, 검은가시 광자 배터리예요. 어, 요거는 육만 원 하겠습니다. 검은가시 광자 배터리 육만 원 합니다. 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단자 배터리예요. 단자 요렇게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 단자 배터리 사만 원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수전옥이에요. 수전옥 사이즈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와, 이것도 수전옥이 좀 특이하네. 예쁘긴 예쁘죠? 음, 수전옥입니다. 얘는 그냥 배터리예요. 배터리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배터리 삼만 원입니다. 용조한입니다. 용조한. 용조한이고요. 사이즈는 요렇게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가격은 삼만 육천 원입니다. 아, 너무 예쁘네요. 와, 용조한. 오, 굉장히 기, 오, 이쁜데요? <laughs> 제가 안 보다 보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목유한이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하네요. 목유한.
사이즈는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얘도 굉장히 오래된 아이예요. 밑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목유환입니다. 와, 예쁘네요. 또 꽃대가, 얘 보니까 꽃자리가 있는 거 보니까 꽃도 얘는 필 것 같아요. 아직 제가 꽃을 못 봤어요. 봄 되면 피겠죠. 이 개발선인장이에요. 개발선인장. 꽃이 이제 피니까 또 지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잘라주고 또 옆에서 꽃이 또 나오고 계속 피, 핍니다. 이렇게 개발선인장 요 아이는 만 이천 원 하고요. 사이즈 뭐 화분 사이즈 재드릴게요. 화분 사이즈가 한 십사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화분에 있나? 십육 센티미터 화분 같아요. 어, 십육 센티미터 화분. 여기 지금 요거는 이제 흰색 꽃이 펴요. 이제 금방 필 것 같아요. 아직은 안 폈는데 금방 필 것 같아요. 요거는 화분 사이즈가 한 십팔 센티미터 화분에 있어요. 이제 사이즈도 더 크고요. 요거는 이만 원 하겠습니다. 개발선인장 흰색이에요. 아주 이쁘죠. 근데 얘가 그냥 피는 게 아니라 여기서 흰색으로만 피는 게 아니라 여기가 가운데가 핑크색이 또 보여요. 그래서 더 예뻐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찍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 꽃이 진짜 화려하게 아직도, 아직도 그냥 한 두 달은 더 있을 것 같아요. 꽃이. 그래서 어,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